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는 미국에서 자라는 외손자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뒤
한국 해군 장교가 되라고.
대한민국의 생명이자 번영의 터전 미래 해양강국으로 도약해 나갈
왜냐고요? 그러면 한국어와 애국심, 그리고 세계를 향한 한국인의 기백이 몸에 배이기 때문입니다.
필승의 신념
그 길은 남들과 다른 선택이지만 할아버지와 증조 할아버지가 밟았던 뿌리를 지키고 미래를 여는 길입니다.
현장입니다. 여러분이 자신감과 자긍.
조선 중기 묵재 이문건은 유배 중 손자를 돌보며 양아록이란 책을 썼습니다. 손자에 대한 사랑, 실망, 그리고 희망을 16년 동안 기록했습니다. 그는 할아버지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인류의 기억을 남겼습니다. 나에게도 기억이 없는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지금 할아버지가 되어 손자에게 기억이 되려 합니다. 그것은 단지 옛사람의 기록이 아닙니다. 오늘의 나와 미래의 손자가 이어가야 할 시대의 유산입니다. 나는 손자에게 말합니다.
해군, 해병, 선배 전우님들께 창군 놀러들의 간절함과 전우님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너는 한국 해군 장교가 되어야 한다. 왜냐고? 해군은 바다에서 세계를 보고 조국을 지키는 법을 몸으로 배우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영원히 빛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국의 언어, 조국의 정신, 그리고 자긍심은 훈련과 사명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내 손자는 미국에서 성장하면서 아마도 아이비리그 명문대학을 졸업하고 연봉 최고 수준의 직장에서 경쟁 속에서 치열하게 사회 초년생을 거치며 자신의 인생을 개척할 것입니다. 적어도 내가 예상하는 그의 미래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부모인 나의 자식 부부 모두 아이비리그 대학을 나오고 남들처럼 미국 사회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맹렬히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가 보기에 그들에게 아쉬운 면은 그렇게 살다가 한국과는 멀어지고 내 손자와 함께 자기만 아는 미국 사람으로 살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나의 손자는 아마 자기가 한국의 피를 가지고 있다는데 한국에 대해 또한 조상에 대해 아는 것이나 몸에 배인 것은 별로 없는 사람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것은 한국으로서 큰 손실이고 나의 가문에도 큰 손실입니다. 지금 그는 미국 아이로 자라지만 나의 손자라는 이름 속엔 조국과 바다 그리고 기억이 흐를 것입니다.
요즘 며느리들은 유행하는 조기 교육을 따릅니다. 조부모와 손자 사이를 멀리하게 되죠. 철학 없는 교육, 인간의 뿌리 없이 지식만 채우는 교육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미국에서 손자 돌보는 건 시간 낭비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조부모는 민족 정신의 전달자입니다. 조국 없는 손자는 뿌리 없는 나무와 같습니다. 미래는 인공지능과 글로벌 경쟁으로 채워지겠지만 사람을 지탱하는 건 결국 기억과 정체성입니다. 나는 어린 손자녀에게 조기 교육을 시키려거든 언어 교육과 함께 태권도나 검도 같은 무술 도장에 보내서 장기간 수련시켜서 아이들에게 예절과 패기를 몸에 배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미국에서 초등학교 때부터 다닌다면 어렸을 때부터 자신의 가치와 능력에 대해 스스로 긍지를 가지고 자부심을 느끼는 자긍심이 생기고 미국의 다양한 학교 생활에서 예를 지키며 스스로 단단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동아시아에서 마지막으로 조부모 정신 공동체를 유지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 기회를 놓치면 우리의 정체성과 기억도 사라질지 모릅니다. 러시아 연방의 고려인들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민족 정신을 지켜냈습니다. 우리는 왜 못하겠습니까? 우리는 세계를 향해 뻗어갑니다. 이제는 경제, 군사, 문화 모든 면에서 세계를 이끄는 한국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침묵한다면 다음 세대는 잊혀진 민족의 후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조부모로부터입니다. 통일 한반도의 미래는 한반도 중심의 동북아 질서가 재편되는 유라시아와 태평양을 연결하는 허브가 될 것입니다. 한민족 공동체 문화권이 확장되어서 한민족의 정신과 문화가 동북아를 잇는 정체성으로 부각될 것입니다. 군사 안보적으로는 최소한 일본, 중국과 해양 권력 균형을 유지할 것입니다. 또한 K-실크로드가 구축되어 신남방, 신북방 정책의 중심축으로 부상하게 될 것입니다.
학교가 아니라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조국을 남깁니다. 나는 손자에게 한국 해군 장교가 되라고 말합니다. 그 길은 단지 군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인의 뿌리와 정신을 품고 세계로 나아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 길은 남들과 다른 선택이지만 할아버지와 증조 할아버지가 밟았던 뿌리를 지키고 미래를 여는 길입니다.